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사월달 말띠분들 운세 가보려고 합니다. 어, 말띠분들 그리스 신화 타로는 어떻게 말하나요? 한 장 뽑았습니다. 심볼론으로 어, 사월달 말띠분들 조언 한번 보겠습니다. 뽑았습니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로 내적 외적 차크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뽑았습니다. 오쇼젠으로 명상, 명상 한 장 뽑았습니다. 컬러로 사월달 말띠분들은 어떤 힐링의 컬러가 있을지 한 장 뽑았습니다. 힐링의 메시지, 어, 힐링의 메시지는 사월달 말띠분들 어떻게 나오나 뽑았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어, 사월달 말띠분들 그리스 신화 타로는 어떻게 말하나요? 보겠습니다. 아, 소드투가 나왔죠. 아, 가족끼리도 어떤 갈등이 있을까요? 어떻든 어, 이러, 이럴까 저럴까 예. 어, 선택을 못하고 중간에서 좀 곤란한 입장이 아닐까. 여왕 아버지가 아버지 왕의 어머니 어, 왕, 그게 아들이 이제 둘이 이제 다툼하는 거에 이제 막 어, 기, 기 아파하는 거죠. 어떻든 갈등이 있는 것 같아서 어떤 걸 선, 아빠를 선택할지 엄마를 선택할지 기로에 서 있지 않나 보입니다. 조언 보겠습니다. 조언 심볼론. 아, 조언 심볼론은 어, 고해성사 카드가 나왔죠. 고해성사. 이제 어, 별자리 보겠습니다. 어, 사수의 목성의 토성의 염소자리니까 시간은 걸리면서 확장되지 않을까. 어, 나, 내, 내가 이제 답답한 거를 고해성사를 하잖아요. 어, 신부님보다 이 학자가 더 많은 배운 사람이긴 한데, 이제 답답한 심정을 이제, 어, 그런 신부님한테 고해성사하는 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조언이 나왔기 때문에, 어, 답답하면 상담 받으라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어, 인사이드 카드 내적 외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아, 주니퍼가 나왔어요. 주니퍼. 준비가 나왔죠. 준비가 나왔어요. 어, 어, 이거는 어, 생각지도 않게 어떤 갑작스럽게 역마성 회오리 바람처럼 어, 불어닥치고 막 이러는 거니까 준비 사소한 것도 미리 챙겨놓으면 어떨까. 이제 깜빡할 수 있으니까 사로, 사소한 것도 챙겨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그리고 차크라는 육 차크라죠. 눈 차크라니까 어, 눈에 이제 건강에 좋은 거 이렇게 봐, 음식 같은 거 드시면 되겠죠. 어, 그 오쇼젠 명상 보겠습니다. 어, Lovers가 나왔어요. Lovers. 아, 이건 에로, 아가페적인 사랑과 에로스적인 사랑, 이렇게 어떻든, 어, 사랑이 나와서 뭐, 어, 다들 이제 사랑으로 녹아나고 이러지 않을까 보입니다. 컬러 보겠습니다. 컬러. 어, 컬러는 이제 황토색, 이제 금전으로 같으면 좋은 거죠. 황토색, 흙의 안정과 이제, 어, 성과물이 있는 걸로 보이네요. 이제 저기 이제 이런 힐링, 이런 컬러로 뭐 의상 소품도 하고 이런 걸로 힐링하면 어떨까 봐드리겠습니다. 힐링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사월달 말띠분들. 아, 충실함이 나왔어요. 충실함 읽어보겠습니다. 어, 현재 주어진 일과 주변 사람들에게 어, 최선을 다하려 노력합니다. 어, 사람에 대한 믿음과 사랑이 최선을 다하는 태도를 갖도록 도와줍니다. 어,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충실한 태도는 보람된 삶을 살게 하고 인생의 가치를 찾게 한답니다. 우리 열심히 다들 열심히 부지런히 다 열심히 자기 어, 주어진 여건, 여건에 충실히 다 살고 있죠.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사월달 말띠분들은 소드투가 나와서 어쪽 편도 들지 못하고 곤란한 상황일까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지만 뭐 차선의 선택은 선택해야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그리고 조언도 이제 고해성사 카드가 나와서 어, 답답하고 이러면 저희 같은 사람한테 상담하셔도 되고요. 어, 차크라는 이제 내적 외적 어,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는 어, 준비하라. 어떤 생각지도 않는 걸, 사소한 걸 놓치지 말고 꼼꼼하게 챙기라 봐드릴게요. 차크라는 육 차크라입니다. 그리고 Lovers가 나왔죠. Lovers가 나와서 어, 사랑스럽고 이런 게 있을까요? 어떻든 Lovers가 나왔고 어, 컬러도 이제 황색에 결실 있고 이런 획득 있지 않을까. 이런 이런 의상 소품 음식물로 힐링해 보세요. 그리고 힐링의 에너지도 이제 충실함이 나왔죠. 다들 어, 지금 다 힘든 시대에 다 열심히 나름대로 열심히 사니까 어, 충실하게 살다 보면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요? 어, 사월달 말띠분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시고 잘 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